권샘의 취향토크. 내 취향을 맞춰봐. 미모를 널리 전파하라. 화장. 화장한 게 이쁘니까. 여름 추우니까. 섹시. 섹시하면 권샘이지. 블랙이야. 블랙이 저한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한식! 한국인은 밥심입니다. I love 된장.
지금 옷 컨셉과 비슷한데요?
아, 간장치킨입니다 이거. 아메리카노. 살찌니까. 그게 제일 한국 사람들이 고민하는 거 아닌가요? 후라이드 반 양념 반. 긴 머리. 단발머리가 안 어울려요. 생머리. 제 머리가 생머리여서. 염색머리를 너무 좋아하지만 검정머리. 염색머리 안 어울려요. 오렌지 립. 제가 가을 웜톤이거든요. 갈warm. 립스틱. 틴트는 고등학교 때 많이 풀 립으로 바르는 거 좋아하고. 맨투맨. 딴따라. 셔츠요. 저는 약간 보이시한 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핫팬츠. 다리가 다리가 길어 보이잖아요. 다리가 길어 보이는 핫팬츠. 맥시. 키 큰 여자의 특권이죠. 블루종. 긴 거 안 좋아해요. 불편해요. 이런 게 좋아요. 점퍼 같은 거. 점퍼. 트레이닝복. 오늘 딱 보면 알겠어요. <laughs> 음, 아, 둘 다 좋아하는데. 음, 앵클이요. 로퍼는 허리 아픈 제품들이 좀 많더라고요. 앵클은 편한데. 운동화. 역시 신발은 나이스. 귀걸이. 집에 귀걸이 정리함이 따로 있어요. 그것도 다음에 꼭 보여드릴게요. 진짜 예쁜 거 많아요. 반지. 팔찌는 거슬려가지고 반지 여러 개 끼는 걸 좋아해요. 오늘은 안 꼈지만. 예! 후라이드랑 양념이요. 여러분은 <laughs> 무엇을 고르시겠습니까? 저는 못하겠어요. 지금까지 권샘의 취향 토크였습니다. 여러분 공감하는 부분들 많이 있으시죠? 나와 같은 맘이라면 자작곡이에요. <laughs>